우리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중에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가 봉독할 때 여러분들 눈과 또 입과 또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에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주일날 지금 계속해서 애굽에서 시내산까지라고 하는 시리즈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여호와 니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고 가다 보면 그 공사 중이라고 하는 팻말을 간혹가다 만나죠. 그 공사 중인 그곳은 소란스럽고 또 정리가 안 돼 있고 시끌시끌 어지럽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나갈 수가 없죠. 그래서 어떡합니까? 우리가 공사 중이라는 팻말을 보면 우리는 가던 길을 되돌아가야 하든지 디투어해야 해서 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공사 중인 그 길이 공사가 끝나는 날이 오면 그 공사할 때의 불편함을 버리고 이제 넓은 길, 편안한 길을 궁극적으로 우리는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사 중일 때는 가던 길을 되돌아가야 하는 잠시 잠깐의 불편함이 있지만 그 과정을 지나고 나면, 그 공사가 끝나고 나면 내가 편하게 마음대로 걸어가 다닐 수 있고 차를 운전해 갈 수 있는 길이 우리에게 펼쳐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의 신앙생활도 저는 이와 같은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순례의 길을 가는 중에 이러한 공사 중이라고 하는 그 푯말을 만나게 되고 공사 중이라고 하는 과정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을 향해 가던 길에 이제 공사 중이라고 하는 푯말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 공사 중이라고 하는 푯말의 원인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한 후에 이제 처음으로 경험하는 이방 민족, 즉 아말렉 민족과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면은요, 저는 한 가지 특이한 사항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출애굽을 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을 보면 조금만 어려움을 만나면 원망과 불평을 합니다. 그런데 이 아말렉과 딱 전쟁을 치르는 이 과정 속에서는 이상하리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과 불평이 그곳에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한번 이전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수많은 원망과 불평을 했었습니다. 홍해를 앞에 두고 우리를 애굽의 매장지가 없어서 이 광야까지, 이 홍해까지 끌고 와서 우리를 죽이겠느냐라고 원망을 합니다. 그리고 또 그들은 홍해를 건넌 후에 마라에서 물이 쓰다고 원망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그들은 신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합니다. 그리고 르비딤에서 마실 물이 없다고 원망하며 심지어 다투기도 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이렇듯 그들은 계속적인 원망과 불평이 있었는데 놀랍게도요, 지금 이 아말렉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희한하게 그들은 원망이 없습니다. 불평이 없어요. 왜 그럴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이 조금은 성숙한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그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가는 과정 속에 공사 중이신데 그 공사가 조금씩 조금씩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홍해가 갈라지게 하시는 하나님, 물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먹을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사백 년 동안 애굽 문화에 젖어 있었던 그들의 세상적 그 관습들을 이제 떨쳐버리고 조금 조금씩 그들이 성숙해가는 모습이 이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모습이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모습일까요? 저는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순례의 길을 가는 도중에 우리가 만나는 위기와 고난과 시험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확실히 믿습니다. 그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금 공사하시는 중이다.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가시는 중이시다. 나를 더 든든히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작업 중이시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은 당한 것이 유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 고난 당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었나, 되었나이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공사 중이십니다. 그리고 그 공사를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로 우리를 만들어 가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옆에 분들에게 우리에게 그렇게 서로 인사해 볼까요? 우리는 공사 중이십니다. 예, 우리는 공사 중이십니다. 완벽한 사람 없어요. 실수 없는 사람 없어요. 죄 짓지 않는 사람 없어요. 근데 자꾸만 우리는 옆에 사람을 보고 너 왜 죄 짓느냐? 너 왜 그거밖에 안 되느냐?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경우를 봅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보지 말고요. 그런 그 상대방의 또 다른 사람의 어떤 그 티끌 같은 것이 보이거든 속으로 그렇게 하십시오. 아, 저분도 나같이 하나님께서 공사 중이시구나. 공사 중이시구나. 교회에서는 그렇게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지적하고 그것에 대해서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아, 저런 저분은 역시 하나님께서 지금 공사 중이시구나. 그렇게 바라본다면 우리의 시각이 달라지고 시선이 달라집니다. 또 성도들을 바라보는 안목이 달라진다고 하는 사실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도 하나님께서 공사 중인 그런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온전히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의지할 때, 이 공사 중인 이 삶을 우리가 잘 살아갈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의 삶을 주시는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보시면서 더욱더 믿음을 굳건히 잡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팔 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 족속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에 지쳐서 피곤에 쩔어 있을 때 아말렉 족속이 이제 몰래 습격을 하여 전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세 성경의 곳곳에 나타나는 이 아말렉 족속을 우리가 좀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아말렉 족속은 과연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어떤 족속이었을까요? 이들에 대한 정보가 신명기서 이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기에 아말렉 사람들의 다른 건 다 둘째치고 신앙적인 평가가 나옵니다. 어떻게 해요? 아말렉 족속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정보를 신명기에서 우리에게 줍니다. 지금 아말렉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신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여기에 있습니다. 정말 이 아말렉 족속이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그런 족속이었을까요? 왜냐하면 아말렉 족속이 그들의 그 조상이 누군지 아십니까? 에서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에서의 후손이 아말렉 족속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에서는 누굽니까? 이삭의 쌍둥이 아들 중에 한 명이었죠. 우리가 창세기 삼십육 장 십육 절 이후에 보면 에서의 손자들 중에 한 명이 아말렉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에서의 후손들이 모여서 이룬 족속이 바로 이 아말렉 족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말렉 족속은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족속이 아니었었습니다.
분명히 자신들의 조상인 에서가 하나님을 섬겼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을 것이고 에서가 섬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도는 그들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아말렉 족속은 자신들의 조상이 섬겼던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했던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과 아말렉 족속은 그 역사 속에서, 아니 지금까지도 아주 질긴 악연의 늪으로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전도를 하거나 복음을 전하다 보면 만나는 사람들 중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목사님, 나 예전에 교회 다녔습니다. 아, 나 저 그 신앙생활 했었습니다. 내가 하나님도 알고요, 예수님도 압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태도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차라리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은 들을 귀라도 있고 겸손합니다. 그러나 전에 교회 다녀봤던 사람들은 그 교회를 다니면서 사람들이 실수한 것을 보고 하나님께 떠넘기고 하나님 섬기는 일에 대해 관심도 없고 섬겨보았자 소용이 없다라고, 그래서 나는 교회를 다니지 않겠다고, 예수님을 믿지 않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유치하고 어리석고 멍청한 짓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보았을 때요, 우리 신앙에 대해서 참으로 무서운 것은 아예 모르는 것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어설프게 아는 것이 더 무섭고 위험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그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적으로 사는 것이 불행한 일이요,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것이 참으로 내 삶의 불행인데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출애굽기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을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아말렉 족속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벌어진 이 전쟁은 아주 독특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이 희한하게 진행이 돼요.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이제 여호수아가 군사들을 이끌고 아말렉 족속과 직접 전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 이기고 짐, 승패가 지금 직접 전쟁터에 나가서 싸움을 하고 있는 여호수아의 능력에 달려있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 싸움을 하고 있는 병사의 능력에 달려있지 않다고 하는 겁니다. 그 전쟁터의 현장에 그 전쟁의 승패가 달려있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전쟁의 승패는 어디에 달려있습니까? 산꼭대기에 있는 모세의, 모세의 손에 의해 달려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모세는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들고 기도를 합니다. 두 팔을 들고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이것이 이 두 팔이 힘들어서 처지게 되면 아말렉이 이깁니다. 이런 희귀한 상황이 지금 되풀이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산 위로 올라간 아론과 훌이 그 전쟁이 끝날 때까지 모세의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양 옆에서 팔을 같이 이렇게 떠받들어 줬다라고 하는 내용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뭐 중보기도에 대해서 설교도 저도 해본 경험이 있고 또 함께 협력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라고 하는 사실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눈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이러한 전쟁의 승패는 저 산 아래 있지 않았습니다. 이 전쟁의 승패는 산 위에서 함께 기도하는 모세에게 달려 있었고, 좀 더 정확히 말씀을 드린다면 이 전쟁의 승패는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은요, 성경에만 나온 것이 아니라 우리 인류의 역사들 중에 역사 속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 제가 하나 기억나는 것을 소개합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갈 때쯤 영국의 장군이었던 알렌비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경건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이 알렌비 장군이 그 당시에 이슬람 교도들인 터키의 군대가 점령하고 있었던 예루살렘을 다시 수복할 것을 명령받았습니다.
사실 알렌비 장군의 입장에서 보면 예루살렘을 포위해서 그들이 갖고 있던 포를 가지고 폭격을 하면 쉽게 점령할 수 있었지만 그는 그 예루살렘 땅이, 예루살렘 성이 예수님의 흔적이 있는 곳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성이, 성이었기에 그는 기독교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곳에 피 흘리기를 주저했던 것입니다. 그는 그 공격의 결정을 유보하고 금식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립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루살렘 성 안에 있던 터키 병사들은, 그 군사들은 자신들을 공격하러 온 이 사람이 알렌비 장군이라고 하는 사실, 그 소문을 듣고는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왜요? 그 당시에 이 알렌비라고 하는 이 장군의 이름의 뜻이 터키어로 하나님께서 대항하신다, 하나님이 저주하신다 하는 그런 뜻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름을 가진 이 알렌비 장군이 자기들을 폭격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무엇하고 있어요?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었던 거예요. 전혀 세상의 방법이 아니죠. 그래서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전의를 상실하게 됩니다. 결국 터키 군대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고 무조건 항복이라고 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일 차 세계대전 그 전쟁사를 기록했던 역사 일지에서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국군은 총 한 방도 쏘지 않고 알렌비 대장을 선두로 영국 군대들이 모자를 벗어 들고 찬송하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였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의 우화가 아닙니다. 역사적 사실로 기록되어져 있는 그대로의 내용이에요. 이 전쟁은 누구 때문에 승리했습니까? 예, 바로 하나님께서 대항하셔서 그 전쟁을 이끌었던 하나님의 전쟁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면 아말렉과의 전쟁이 승리로 끝난 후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끄셔, 이끄셨다는 사실을 이렇게 증거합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이죠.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했다라고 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여호와 니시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모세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쌓고 그 제단의 이름을 여호와 니시, 즉 여호와의 깃발이다, 여호와의 승리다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런 고백을 했더니 이 고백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무엇입니까? 십육 절에 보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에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들려주신 맹세, 즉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에 싸우겠다. 실제 구약 역사를 보면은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아말렉 족속과 싸웁니다. 아말렉 족속은요, 사울 왕에게 크게 패했고요. 그나마 남은 그들은 페르시아 제국의 땅에서 에스더 왕비에 의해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오늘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 약속하신 여호와께서 대대로 싸우시겠다고 하는 이 약속을 그 역사 속에서 지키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모세와 같이 믿음의 손을 들고 세상을 향해 저와 여러분들도 두 팔을 번쩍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두 팔을 올렸을 때 힘들고 어려울 때는요, 믿음의 사람들이 옆에서 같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홀로 들기 힘들다면 아론과 훌 같은 도움의 손길을 하나님께 보내주실 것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것을 믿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믿음의 손을 드시고 그 믿음의 손을 드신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하나, 그것은 내가 승리한 것이 아니에요. 누가요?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영적 전쟁에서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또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